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부업으로 시작해 오 년 만에 순수익 이십억을 벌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이 제가 키워드 추천을 드리잖아요. 이 이번에 저희 수강생분 중 한 분이 키워드 하나로 이 글 한 개로만 이 팔천 달러, 거의 천만 원 정도, 지금 팔천 달러가 얼마죠? 팔천 달러 정도면은 지금 천백만 원. 이, 이만큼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이 여러 개의 씨앗을 뿌려놓고 이런 돈 되는 것들이 생긴다면 말이죠. 그래서 이런 키워드가 굉장히 이 애드센스를 함에 있어서 사실 애드센스뿐만 아니라 뭐 커머스를 하든 이 알고리즘형 기반이 아니라 검색을 하는 것들이라면은 굉장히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뭐 커머스도 똑같죠. 뭐 쿠팡이나 네이버에 뭐 치약 검색했을 때 맨 위에 올라오는 게 돈을 많이 벌듯이 그만큼 이 애드센스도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애드센스를 잘하게 되면은 커머스를 하든 뭘 하든 기초가 잡힌 상태여서 자, 조금 더 다른 분야에 유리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또 이 돈 되는 키워드를 추천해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이번에도 마지막에 제가 또 따로, 어, 꿀팁 키워드를 이 그래서 공개하지 않는 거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는 벌써 십이월이 다 왔죠. 이제 십이월을 준비하는 이십오 년도를 대비한 키워드를 몇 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키워드가 있구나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꼭 같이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왔죠. 그래서 저희가 로워드에 검색해 보니까 이제, 어, 이런 키워드들이 실제로 검색량이 벌써부터 올라오고 있어요. 이 뚜레쥬르 케이크 사전 예약 비슷한 개념으로 이제 노티드 케이크 사전 예약, 그리고 투썸 케이크 사전 예약, 이런 것들이 다 케이크들이 사전 예약을 받고 일 차, 이 차 사전 예약 할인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또 은근 검색합니다. 이게 누가 검색하겠어 하지만 이런 것들 은근 검색하고 여기 하단에 어디서 사면 되는지에 대한 링크를 남길 수 있어서 전면 광고도 띄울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케이크 사전 예약들을 저희가 쭉 한번 이 뽑아봤어요. 왜 이렇게 저희가 이 키워드만 여러 개 했냐 라고 물어보시면은 어, 이런 뭔가 다양한 걸로 확장이 가능하다. 이 케이크 사전 예약이라는 키워드 하나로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인기 있는 브랜드도 있고 인기 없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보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로워드에서 보니까 이제 좀 포화도가 있지만 이 파리바게트가 사실 가장 많이 이 검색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딥하게 설정해서 상위를 노릴 수 있는 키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쟁 강도가 높다는 의미는 동일한 키워드를 많이 사람들이 올린다는 의미로 네이버에서는 지수 싸움, 다음에선 최신글로 롤링으로 순위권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거를 계속 지웠다 썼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키워드를 이런 서브 키워드들을 노리시면은 경쟁 강도가 느슨해서 어, 꽤 오랫동안 상위 노출이 가능하기도 하니까 꼭 네이버, 구글 다음에 검색한 다음에 어, 최신 글이 언제쯤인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분 되게 이걸 다 잡는 거죠. 이런 키워드 쓰시는 분 홀라 이분 잘 쓰셨죠? 이거를 막 따로따로 쓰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써서 한 번에 좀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게 또 이 경쟁 강도를 좀 어떻게 체크하냐면은 어, 최신글 발행 간격이 어느 정도로 짧은지, 정확도 순에 노출된 블로그들 발행일이 짧은지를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거를 저, 통틀어 하는 게 크리스마스 케이크 사전 예약 총정리 네 해서 아까 이분이 이 세, 서, 서브 키워드를 여기에 다 넣으셨죠? 이 성심당도 굉장히 좋은 키워드입니다. 이렇게 검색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전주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크리스마스가 다가올수록 엄청 많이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선점해 놓는 것만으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해서 미리 알려드려 봤고요. 뭐 십이월엔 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뭐 새해잖아요. 해돋이 보기 좋은 숙소 추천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중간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마이리얼 트립 파트너스라고 있어요. 이거 링크를 마지막에 넣으면은 그 예약하는 거에 대해서 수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랑 세 시간 전이라고 여행, 여행하시는 분이면 이거 넣으시면 돼요. 이거 넣으시면은 수수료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마이리얼 트립이 제일 좀 정산이 깔끔하더라고요. 그거 넣으시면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동네 무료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주 대비 삼십 퍼센트나 상승한 걸 보아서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민안전보험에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제공해주는 보험인데 항상 제가 돈 되는 것들은 뭔가 무료로 돈 준다, 아, 내가 무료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 어떻게 신청해야 되지? 이런 것들이 돈이 돼요. 그래서 보니까 연관 검색어로 이런 지역을 포함한 키워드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랑 차용증 양식입니다. 이게 <laughs> 검색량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경기가 안, 경기가 안 좋으면요. 우리가 경기가 안 좋다고 뭐 인플레이션이 언제 될까, 뭐 아이엠에프 올까 이런 것도 좋은데요. 사람들이 정말 돈이 없을 때 행동하는 것도 있잖아요. 차용증 써준다거나 대출을 받는다던가 이런 다양한 관점들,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그럼 막 파산 신청하시는 사람들이 있, 있을 거고요. 회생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 있을 거고요. 근데 개인 회생만 해도 엄청 복잡합니다. 서류, 이 서류가 엄청 준비해요. 서류 대행 준비, 이 차 서류, 서류 준비, 뭐 조건이나 뭐 장점, 잔, 단점. 이 여러분들이 개인 회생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걸 검색할까요? 그러면서 내가 정말 회생할 상황이 됐다고 생각했을 때 글을 썼을 때 그런 글들이 상위 노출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을 차용증 양식도 그런 관점에서 받아들여서 이런 걸 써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식 이런 걸로 또 돈을 잘 번 데가 있죠. 뭐 근로계약서 양식 이런 거 치면은 요즘엔 고용노동부가 올라오는데 거의 예스폼, 예스폼도 이런 양식을 이제 엄청 만들어서 파, 엄청 여기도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 이런 내가 양식을 잘 모아놔서 이런 걸 팔아볼까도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거 요즘 챗지피티로 양식 금방 만들거든요. 네이버 뭐 최적화 블로그 구매 뭐 판매 양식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이번에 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 이런 양식들 모아가지고 뭐 오백 원, 천 원에 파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퇴직금 계산기, 이것도 똑같죠. 퇴직금 계산기는 진짜 한결같아요. 그리고 이게 요즘에 퇴, 이거는 저도 많이 검색했어요. 퇴직금 계산기로 또 연계시킬 수 있는 게 뭐예요? 연차 계산기. 뭐 내가 회사를 다니면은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미리 알, 알고 싶은 거, 그런 거. 퇴직금 계산기 쳐볼게요. 치면은 이렇게 노동 오케이, 잡코리아 이런 찾아줘 세무사 이런 데도 이런 거 만들어서 오가닉 유입을 시키려고 사람인 이런 데서도, 이런 대기업에서도 이런 거 만들어서 운영하는 거예요. 이런 거 만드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퇴직금 계산하는 계산기는 이런 원사이트들이 먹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퇴직금 지급 기준 이런 거, 그럼 이런 순천향대학교랑 주주, 고용노동부, 자비스 이거 다 이길 수 있습니다. 티스토리로. 네, 퇴직 육 개월 이런 거 세부적인 거 쳐보는 거예요. 이런 거 계속 눌러보면서 어, 좀 내가 비빌 수 있을 거만한 거를 찾아보는 거죠. 미디어 경연 이런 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이버 블로그 올라와 있고 이런 거 좀만 잘 쓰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전문 블로그가 올라와서 내가 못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얘네는 이런 것만 쓰니까 당연히 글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올라간 거지. 그리고 당연히 좀 도메인 지수도 높긴 하지만 얘네보다 좀 더 편한, 그 알기 쉽게 글 쓰면 올라갑니다. 네, 근데 나중에는 저런 전문적인 걸 운영하는 게 좋긴 해, 하기 때문에 제가 잡블로그를 하다가 전문 블로그를 하셔라 라고 추천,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거랑 이렇게 계산기들 키워드가 많아요. 그래서 넓은 관점에서 바라보고 원페이지로 운영하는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놓고 어떻게 제작하는지 좋을지 고민해보는 것도 좋아요. 이 로워드 꿀통 지수로는 백이니까 뭐 되게 좋은 거겠죠? 그러면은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계산기를 원페이지로 만들 것이냐, 저런 세부 키워드를 먹을 것이냐로 전략이 구분될 수 있겠죠. 그 다음 세후 계산기, 위에 거랑 비슷합니다. 이것도 꿀통 지수가 에이 플러스더라고요. 특히 네이버 기준 웹문서가 섹션에 상위에 있어서 이거 한번 먹으면은 진짜 그냥 연금이죠. 이게 이거야말로 연금입니다. 이거 올렸다고 생각하면은 최소 하루 오십 불 예상합니다. 최소 하루 이것만 올려도 오만 원 예상합니다. 똑같은 개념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휴수당 계산기, 사대보험 계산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이 키워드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관련주 뭐 이런 거예요. 어, 이게 뉴스가 이미 이게 나온다고 됐는데 이게 뉴스가 막 나올 때가 있어요. 이 보도자료가 막 나올 때. 그러면 이게 또 검색량이 확 올라가거든요. 그럼 발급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런 거 발급 방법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보면은 이 워드프레스로 연결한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요. 아니면은 이게 되게 블로그 오래 하신 분들. 그래서 이런 거 이 네이버를 이용해서 워드프레스가 있으시면은 더 자세한 건 여기서 확인하세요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이버 블로그 사이에서도 굉장히 센 키워드니까 이 되게 치열하죠. 근데 이 네이버 블로그도 어떻게 상위 노출시키냐 할 수 있는데 단순합니다. 여기 지금 글 몇 개만 봐도 공통점이 있잖아요. 일단 사진들을 뭔가 새로 찍은 느낌이에요. 이 네이버는 진짜 사진 유사성을 빡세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진을 이런 식으로 막 유사 안 걸리게 해놨죠. 그리고 동영상 일 분 이상이나 뭐 하나 넣어주면 좋아요. 이것도 이런 거 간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 넣어주는데 오래 안 걸리거든요. 이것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거 다 똑같아요. 네이버에 들어가는 거는 직접 이렇게 찍어요. 보통 이게 유사에 안 걸려서. 그러니까 이거 공통점을 찾아서 올리시면 돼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식인 구백 명이 봤는데 이런 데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봤는데 여기 워드프레스가 벌써 광고를 돌리고 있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광고 돌리고 있죠. 네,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다. 여기서 또 팁이 있는데 이 웨일로 들어가셔서 모바일 모드, 이걸로 하면 모바일 모드 보실 수 있거든요. 그걸로 검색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서 모바일 기준 어떻게 나오는지, 피씨 기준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면 돼요. 어, 웨일 모바일 버전 사용 이거 이렇게 치시면 또 다 나와요. 이것도 어떻게 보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모바일 버전 <laughs> 사용하는 방법 보면 나 다 나오니까 이렇게 어, 물론 제가 저한테 이제 댓글 달라면서 모르는 거 물어보시는 건 좋은데 웬만하면 검색하면 다 해결되는 이야기들인데도 물어보는 것들은 제가 답변을 안 해드려요. 근데 경험적인 것들을 물어보시는 거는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저를 그렇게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여기 나왔듯이 어, 저도 이런 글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는 하-, 글 하나로 최대로 많이 번 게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될 것 같은데 뭐 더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정확히 트래킹하진 않았는데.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런 인사이트를 통해서 또 많은 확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